안녕하세요, 차트랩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볼 영상으로 알트코인의 dominance 흐름 그리고 알트코인의 시총의 흐름을 분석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알트코인의 흐름들이 굉장히 리드미컬하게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힘드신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실 텐데 언제쯤 알트코인이 오를 수 있는가, 그리고 시총의 흐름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영상을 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우리가 확인할 거는 이제 알트코인의 전체 시총의 차트 흐름인데요. 이전에도 몇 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적이 있기는 하지만 한 번 더 정리를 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총의 흐름 같은 경우에는 이 위쪽에 큰 추세 라인 존재하거든요. 이 추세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여전히 횡보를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비트코인의 흐름에 의해서 알트코인들이 움직이고 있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자신의 힘을 가지고 올라가는 형태를 취하기보다는 전반적인 비트코인이 고점을 돌파하는 형태를 나오기 전까지는, 그 이전까지는 계속적으로 이런 형태를 주면서 알트코인들이 개별적으로 올라가는 흐름을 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일단은 우리가 스토캐스틱의 흐름을 보면은 알 수가 있죠. 전반적으로 큰 추세의 흐름은 상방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지만, 빨간색 선이죠. 상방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기는 하지만 그 이후 이외의 선들은 아래쪽으로 지금 현재 조정을 주고 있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한마디로 큰 방향성, 추세의 방향성 자체는, 추세 자체는 상방을 향해 가고 있지만, 상방이지만 여전히 아직까지는 단기적인 흐름이 횡보형 내려가는 형태를 그리고 있다. 단기적인 흐름이 내려가는 형태를 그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가 만나는 형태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이렇게 도미넌스가 횡보하는 형태를, 시총이 횡보하는 형태를 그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형태의 그림이 나왔을 경우에는 이전에도 몇 번 설명을 드렸지만 전체 alt가 올라가는 형태를 그리기보다는 개별적인 alt들 중에서 뭐 호재를 가지고 있는 애들, 이런 애들이 올라가는 형태를 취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 그래서 이런 애들을 중심으로 한두 개씩 수익이 나는 애들은 보면은 뭔가 호재가 있는 애들, 이런 애들이 중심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정도만 보시면은 될 것 같고, dominance의 흐름, 그러니까 시총의 전체 흐름은 여전히 아직까지는 좀 횡보하는 형태를 그리고 있다. 대신에 큰 흐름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추세는 살아있는 형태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alt의 전체적인 dominance의 흐름을 보겠는데요. 현재 차트 보고 계신 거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많이들 보는 비트코인의 dominance 차트를 이제 역방향으로 돌린 겁니다. 리버스 방향으로 돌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100을 기준으로 해서 뺀 형태로 알트코인 전체의 시총 흐름을 나타내는 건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알트코인의 시총 차트랑 마찬가지죠. dominance 차트도 시총과 마찬가지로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박스를 그리면서 박스 안에서 횡보하는 형태를 여전히 그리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 형태입니다. 지금 dominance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방을 향해 가고 있죠. 한 번에 하방을 향해 가고 있는데 이전에 한번 바닥을 그렸어요. 바닥을 그렸고 바닥을 그린 이후에 한 번 더 빠지는 형태를 그리면서 바닥을 그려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체크하셔야 될 건 뭐냐 하면은 전체적으로 우리가 흐름을 봤을 때 이 아래쪽에 있는 이 저점 라인, 이 저점 라인을 요번에 올라가는 형태의 그림에서 이 아래쪽보다 아래로 내려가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어떤 형태냐 하면은요, 자, 이 저점보다 아래쪽으로 위쪽에서 만들어진 캔들이 내려가는 형태를 취하지 않는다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죠. 요것보다 얘가 내려가지 않고 요 위쪽에서부터 반등을 주는 형태를 그리게 된다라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형태의 흐름, 그러니까 알트코인의 전체적인 시총 차트가 횡보하는 흐름에서 상방 쪽을 향해 가는 흐름으로 바뀌게 되면서 이 고점에 있는 알트코인 dominance가 돌파를 하는 형태를 그리는 형태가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일단은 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알트코인이 안 움직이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비트코인이 이전에 제가 방송에서 몇 번 말씀을 드렸어요. 예전 방송들을 확인해 보시면 되겠지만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이 위쪽에는 굉장히 많은 저항대 구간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봐볼까요? 비트코인, 죄송합니다. 자, 위쪽 구간에서, 이 위쪽 구간에서는 굉장히 많은 저항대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저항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오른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구간보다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항에 대한 관점을 많이 열게 되는 구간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구간에서는 수익이 잘 나지 않고 계속적으로 비트코인이 이 고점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지금과 같은 형태가 유지될 가능성이 높겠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의 dominance 역시도 똑같은 형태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현재 여기서 반등 구간으로 볼 수 있는 좋은 구간은 이 아래쪽에 보이는 이 구간입니다. 52% 정도 구간이겠죠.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빠지면서 알트코인의 dominance가 52% 정도까지 내려가는 형태를 그리게 되면은 비트코인의 dominance 치면 한 48% 정도 구간일 거예요. 48% 구간까지 가게 되면은 이 구간을 기점으로 해서 한 번에 반등을 주는 형태를 줄 수 있다. 그러면은 비트코인이 올라가다가 조정을 주는 형태를 취할 거고, 비트코인이 올라가다 조정을 취하는 형태를 구하는 구간이 알트코인에게는 반등 구간이 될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비트코인을 제가 분석한 흐름을 잠깐 앞에 첨부를 해드렸는데 그 형태를 보시면 알겠지만 한 번 더 올라간 다음에는 1차적으로 조정의 가능성을 좀 열어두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 위치 정도가 되었을 때 한 차례 조정의 형태를 주겠고, 조정을 주고 난 이후에는 반등을 주면서 알트코인이 올라가는 형태를 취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큰 흐름을 잘 따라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 구간, 이 구간 근처에서 한 번의 반등을 줄 거고, 뭐 지금 굉장히 알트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불편할 텐데, 어쨌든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서, 비트가 올라가면서 알트코인들이 떨어지는 형태를 그린다는 거는 비트가 올라갔다가 횡보하는 구간이 나왔을 때, 혹은 주요 구간에 대한 돌파가 나왔을 때, 이런 경우에는 알트코인들이 그 이후에 강하게 상승하는 형태를 그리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지금 현재 걱정이 많으신 이유는 비트코인이 또 떨어질까봐 걱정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너무 걱정하실 만한 시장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여유를 가지고 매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차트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